어제 마빡이 레이테로 돌았습니다. 마빡이의 레이테에서 첫날, 첫날 생활, 첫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일단 세부보다는 공기 좋아요. 예, 여긴 보홀같이 나대지, 공터, 산 뭐 이런 게 많아서 차 정체 없고 공기 좋습니다. 여기 레이테 골프장입니다. 레이테 섬의 골프장인데, 아니 뭐 A 클래스 그런 건 아니고, 어우, 아침에 일찍이 필드 나가시는 분들 계신 모양이네. 준비하시네. 아이고, 나보다 부지런하신 분도 계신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일찍 나가시는 분이죠?
네?
일찍 나가시는 분이죠?
그게 아니라 아침에 뭘 우리
예. 지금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. 마빡이의 레이테 생활 첫날 아침 여섯 시. 야, 숙소에서 자고 나오면 앞에 뭐 바다가 시원하게 저 먼데까지 바다도 보이고 환경이 이래 좋은 데가 없네. 이 동남아다 보니까 한낮에는 햇볕이 뜨거워서 조금 덜 뜨거운 아침 일찍이 작업이 시작됩니다. 아, 이게 동남아가 대부분 다 해가 뜨거우니까, 아, 동남아가 대부분 다 해가 뜨거우니까, 동남아가 대부분 해가 뜨거우니까 일찍 시작하고 일찍 마치더라고.
예?
베트남은 가면 낮에 한낮에 열 시, 열한 시가 일을 안 해.
베트남이요?
어.
왜요?
아침에, 아침 뜰 때, 이럴 때 아침 먹고 벌떡 일 좀 하고, 뭐, 열 시, 열한 시 돼가면 어디 다 땅 박혀가 있어요. 낮에는 일을 안 하더라고. 해먹 같은 거 쳐놓고 놀고.
중간중간, 중간중간 하잖아요. 아, 세라픽스가 없어요.
아, 저거 디자인 있다.
밀려. 파이프가 밀려버려.
예.
밀려버리네.
저, 저 타일은 붙어, 붙어 있던 거예요? 아니면 이번에 작업했는 걸 다시 띄워 데려오셨는
에이, 붙어 있던 거죠.
어,
Good morning!
어, Good morning brother. 저, 인자 일났단 말이야. 저 초대배 가야 되는데, good morning 아닌데. 초대배 가야 되는데. 야, 이제까지 필리핀 사람들한테 파묻혀가 있었는데, 최초로 한국인을 본다. 아니, 도대체 키가 얼만겨? 한 구십 넘죠?
구십일이요.
와. 언제부터, 몇 살 때부터 키, 그 키였어요?
고등학교 때 컸죠? 고등학교 때부터 컸죠. 고등학교, 고등학교 때 많이 크고.
내가 지금 육십칠 년생 오십육인데, 만약에 우리 나이 때 키가 그랬으면은, 이건 선택이 아니고, 억지로 제 피가 배구나 농구하러 가는, 가야 되는 기라.
저도 얼마 차이 안 나요. 저 오십이 살이에요.
어, 그래도 내가 볼 때는 내보다 젊어 보여. 어디 가서 오십이가 아니고 사십이라 해도 될 판인데. 이게 페이스가,
배구 했었죠, 어렸을 때. 배구, 배구 선수 때 어렸을 때.
어. 골프장을 한 바퀴 돌아봐야 되나? 이거 뭐 한 바퀴 슬슬 촬영한다고 돌면은 한 세 시간 넘게 걸린다는데.
한국에 개나 시켰대요.
이건 어디 방에 벽에 붙이는 거예요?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?
방에.
벽에?
걸레바지, 예.
걸레바지 밑에.
벽 전체 다.
아니, 걸레바지 테두리요.
벽 전체 다 접혀서요.
아,
근데 이게 페인트 안 먹을 것 같아가지고 살짝 갈아가지고 지금 핸디코트 바르고 있는 거예요.
어,
왜 콧물이 나오냐?
그래서 콧물이 아니고, 여, 여기서도 감기 다 걸리고 하더라고, 더운데. <laughs> 그지, 저, 그럼 전부 개보다 못한 사람들이야. 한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 감기 몸살 걸리고 난리야. 에어컨 때문에 그런가.
에어컨이.
예, 들어왔다 나갔다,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기온 차이가 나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가.
에어컨 때문에 더우니까.
예. 어떤 때 뭐 머리도 띵하고 그래요.
완전 지역 빼놨어.
아, 여 공사 현장에 자재 사러 가는데 따라갑니다. 시장에도 가보고. 아, 하늘 좋다. 아, 여기, 이, 이, 어시장에 랍스타를 사러 오셨는 모양인데, 랍스타가 있나? 아, 없는가 봐. 랍스타가 없다. 저 shrimp 키로 pila? Three fifty? 아, 음. 이, 원래, 원래 patay네. 음. 신선하긴 신선하다. 회는 안 되겠고. 아, 새우가 키로에 삼백오십 페소. 새우, 새우 저거, 새우 구워 잡수는 것도 맛있을 건데. 아, 랍스타는 나온 게 없네. 새우밖에 없네. 랍스타가 잘 안 나오죠. 예. 어? 어? 어디 갔노?
아, 여기 로컬 철물점 웰콘이라고 한 천 평은 더 되겠다. 천오백 평, 이천 평쯤 되는 로컬 철물점에 소모, 어, 자재 사러 왔어요, 자재. 근데 뭐가 팔다가 재고가 떨어지면은 재고 보충이 잘 안 되니까 이거 뭐 하나 떨어진 거 살라 하려면 여러 군데를 들려야 돼. 오늘은 타카핀 사러 왔다가 타카핀은 재고가 없어 못 사고, 이게 호스 벤트. 여기는 그 인공 그 어, 타일도 있고 돌판 같은 거 인공으로 된 거 저런 거 많이 쓰대. 캠프 하는데. 하, 잘라줘. 원하면 잘라줘.
원하면 잘라서 잘라갖고 쓸, 타일은 잘라서 쓰는 게 아니에요.
아, 돌판 돌아갈 거예요.
어디, 어, 이제 가야죠.
꼬박.
어디 들릴 데 있으세요?
로열티가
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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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클럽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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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, 로, 로열티가 아마 그거 맞지 싶습니다. 업, 업체 등록해 놓으면 십 퍼센트 빼주는 거. 자, 아침에 철물 좀 하고 시장 잘 갔다 왔네. 갔다 들어오고 나니까 막 비가 쏟아지네. 시원하게 옵니다. 비 오래 오는 날은 다이빙을 한번 더 가져야 되는데 못 가네. 갈 수가 없네. 아, 여기는 뭐야. 음, 타일로 빼놓고 있고. 음, 여기는 공구리를 치고 있고. 아, 바닥 공구리. 음, 화장실 바닥 공구리를 치고.
여기는 사람이 없네. 아, 여기도 공구리. <coughs> 아. 와우, 이거 콤프레셔 몇 마리 이거. 압력이 없으면 세겠네. 아, 작은 거는 펌프를 하나씩 돌리는데 이건 세 개씩이나 물량인데. 아, 이건 천장에 마감재. 야, 이거 참 희한하네. 야, 이거 난 내가 볼 때는 한국이었으면은 안 해도 되는 일이야.
그러죠. 자, 저, 그 자, 자재가 가서 바로 목수들이 할 수 있게끔 나오죠.
한국, 한국 합판은 절단면이 이래 나오진 않거든. 어.
아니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여기다가
아니, 이게 여기 필요하다 해가지고 잘라가 갖고 온 거거든. 제조소에서, 목공소에서 바로 잘라가 갖고 온 건데, 한국에는 톱날로 깎으면은 면이, 절단면이 이래 너더라 이래 안 나온다고. 아하, 이거 희한하네. 어, 오늘은 저 큰 걸로 풀 베고 왔는가 봐. 어, 한 방에 나갔다 왔구나.
한번 다
괜찮아, 빼다 조심.
아직도 저 한참 남았네.
이게 하얀 게 이거 지금 바르는 게 이름이 뭐예요, 이거?
백색 시멘트요.
어, 원래는 이게 용도가 뭔데요?
매지. 이게 원래, 원래는 매지인데,
메기?
네, 핸디캡도 비싸다고 이걸 지금 쓰고 있는 거죠.
어,
집어넣어요. 이렇게 다 갈아버리겠다.